자리가 연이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거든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연이 요 앞쪽으로 있고 저기만 조금만 있었는데, 또 여기는 걸었어! 야! 오늘 출조한 곳은 모월지입니다. 예, 보시면 여기가 제방 최하류라 보시면 돼요. 이쪽이 제방이고 저쪽이 상류라 보시면 되고, 여기 제방, 예, 여기가 지금 수문 방향인데, 아, 여기 포인트 멋있죠? 바로 밑에. 근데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요. 비행기도 지나가고 있고 <laughs> 포인트는 엄청 멋있는데 바람이 거의 태풍 수준입니다. 보십시오. 와, 바람이 미쳤다. 근데 포인트는 멋있죠. 밑에 보면 줄풀이 좀 올라오고 있고 떼장도 좀 자라고 있고요. 정면에도 보시면 이제 막 줄풀이랑 갈대랑 이제 새순이 다 돋고 있어요. 포인트는 진짜, 진짜 기가 막힙니다. 야, 아무리 봐도 이게 되게 멋있는데, 일단은 제가 짧은 데가 지금 많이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일단 포인트 좀 더 둘러보겠습니다. 포인트는 정말 멋있는데 지금 여기는 낚싯대 제가 지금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일단 다른 데 한번 이동해 볼게요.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laughs> 오늘도 바람삽 형님이 지금 저희 차 보시는데 지금 출조해 가지고 오늘도 둘이서 한번 밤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포인트가, 문제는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어요. 그나마 좀 다행인 게 바람이 지금 뒷바람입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불고 있어서 좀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맞바람이면 아, 낚시 못합니다. 포인트 멋있죠? 지금 바람섭 형님 지금 <laughs> 와서, 형님 대표성 하고 있어요? 오늘은 꼭 큰 거 잡아야 돼요. <laughs>
시리의 일상탈출 구독, 좋아요.
안 들릴 겁니다. <laughs> 큰 거 잡으세요. 여기 바람섭 형님은 여기서 제가 지금 부들이나 좀 수초가 있는 뭐 갈대나 이렇게 붙여서 낚시하자고 하니까 아니랍니다. 그냥 자기는 회유하는 고기를 노리겠다고 지금. <laughs> 좌측은 갈대밭이랑 지금 줄풀이 좀 올라오는데 이쪽으로 좀 치고 정면으로 친다고 합니다. 여기는 뭐 뻥 트여 있는 포인트고요. 그리고 저는 저 위에를 좀 생각했는데, 항상 오면 저 포인트, 저쪽이 연이죠. 연이랑 부들, 갈대 정말 포인트가 이쁜데, 보니까 보이시나요? 텐트가 쳐 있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이제 물도 거의 만수예요. 이제 이렇게 항상 제가 몇 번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물이 만수가 아니라서 수심이 안 나왔는데, 아마 이 정도 되면 한 1.2m 정도가 아마 수심이 나올 것 같아요. 이 연안가가. 일단 한번 그래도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포인트는 조사님들이 아마 직공을 하신 것 같아요. 직공하느냐고 이게 자리 좀 마련한 것 같은데, 여기서 딱 한 두 대, 세 대 넣어가지고 직공했던 포인트 같아요. 고기가 들어와 있으면 이 포인트도 되게 좋은 포인트죠. 그리고 이제 지금 텐트 쳐져 있는데 조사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뒤에 차에서 주무시는 것 같은데 그것도 한번 포인트 볼게요. 와, 여기도 뭐 거의 직공 수준인데요. <laughs> 제가 보기엔 직공 수준인데 직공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직공인 것 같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직공으로 넣어 놓으신 것 같아요, 느낌이. 제가 생각했던 포인트가 이 포인트인데, 와, 물이 많이 찼네요. 원래는 물이 저 앞까지 빠지는데 여기까지 찬 거 보니까 물은 거의 만수이고요. 이게 문제는 이게 저 앞에 보이는 게 저기 끝이 아니에요. 저 앞쪽으로 새순이 많이 자라 있거든요. 아마 풀스윙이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와, 제가 지금 막 탐내는 자리는 요 앞에 지금 텐트 쳐져 있는 자리, 저 자리가 지금 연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거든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연이 요 앞쪽으로 있고 저기만 조금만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는 부들이랑 갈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아기자기한 포인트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내려가서 대편성하기도 편하고 되게 좋은 포인트인데, 일단 여긴 바람이 많이 타네요. 그리고 이 쪽 포인트는 지금 작년에 연이 너무 많이 자랐어요. 연이 너무 많이 자라갖고 원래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요만큼만 연이 있었는데 보니까 연이 저 앞까지 차고 나갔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어우, 바람 많이 부는데 연이 이렇게 저 앞쪽으로 쭉 쳐서 나가서 보시면 연반 낚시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주사님이 계십니다. 일단 전 더 둘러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리입니다. 오늘 출조한 곳은 충남 서산에 있는 모월지에 좀 들어왔습니다. 모월지. <laughs> 여기는 작년부터 제가 출조한다 하면서 계속 시간도 안 맞고 물이 빠져 있고 오면 자리가 없고 해서 촬영을 못했던 곳인데, 오늘은 큰맘 먹고 들어왔습니다. 큰맘 먹고 들어와서 지금 자리를 잡았고요. 자리가 뭐 그렇게 막 여러 군데를 봤는데, 제가 원래 원하던 포인트는 저 우측에 를 원하고 왔는데 연밭 낚시 좀 하려고 했는데 이미 조사님들이 계셔서 낚시를 못했고요. 오늘은 이쪽에다 포진을 했어요. 여기는 보면 갈대랑 저기 부들이 아마 지금 사가 있어요. 사가 있어서 만약에 고기가 들어오면 재미 좀 볼 거고, 고기가 안 들어왔으면 <laughs> 재미를 못 볼 건데, 오늘은 여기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볼 거고요. 일단은 수심은 한 1.2m 정도를 보이는 것 같아요. 수심은 거의 만수이라서 나쁘지 않아요. 1.2m면 딱 좋고요. 그리고 뭐 보시면 물색도 괜찮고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바람도 뒷바람이고 뭔가 한번 큰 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뭐 아시겠죠? 이 모월지가 엄청난 한방타잖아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꽝이든가 걸면 대박을 칠 겁니다. 일단은 어쨌든 여기서 한번 오늘 하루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 아, 큰 거 잡았으면 좋겠다.
오늘 미끼는요, 일성 옥딸기 글루텐으로 좀 사용을 할 거고요. 밑밥은 구미 밑밥을 뿌릴 겁니다. 그리고 밤에 너무 입질이 없으면 일단 옥무침을 써가지고 일단은 절반 옥무침, 절반은 글루텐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할 거고요. 뭐 한가람 받침틀에다가, 예, 전투발판 돌격자대죠. 돌격자대 지금 그 얹혔고, 그 위에다가 은성 수향플렉스 낚싯대 세팅했는데, 아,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한가람 낚싯대랑 <laughs> 수향플렉스랑 꼭 세트 같습니다. 세트 같이 지금 되게 이쁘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늘 한번 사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면, 이 좌측이 아까 보였던 그 스문 쪽 방향인데, 거기가 또 마음에 들었는데 제가 짧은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일단 거기는 포기를 하고요. 옆에 조사님들 지금 직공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 직공 지렁이에 어마무시한 블루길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덩치가 엄청 큰 블루길이 지금 덤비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 보시면 구멍이 하나 파져 있어요. 내심 저기 기대가 돼서 한 대를 펴봤는데 돌밭입니다. 그래서 이쪽 1번 대는 접었고요. 2번 대부터는 앞에 보시면 갈대 있잖아요. 갈대 쪽으로 쭉 붙였고, 여기 보시면 저 앞에 보면 줄풀이랑 부들 같은데 부들이 삭았어요. 저쪽도 내심 기대가 되는데, 그래도 제일 많이 기대되는 데는 이 정면입니다. 정면이 이제 그 갈대 사이 쪽으로 이제 고기가 들어오면 타고 들어올 것 같은데, 저기다가는 수향플렉스 40대 두 대 집어넣어 놨고요. 그리고 또 기대되는 거는 이 맨 끝에 다가 지금 12번대, 여기는 지금 20칸을 펴놨는데 대신 여기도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바닥에 보면 이제 지금 풀들이 막 자라고 있어요. 막 자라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여기 짧은 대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치면 승부가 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일단은 저기 정면을 바라보고 일단 가능한 붙여서 대편성했습니다. 한번 큰 놈 노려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6시고요. 이제 해가 넘어갈 시간이 아직 아닌데 껌껌해졌어요. 지금 뭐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껌껌해져서 일단은 저녁밥도 먹었고요. 일단은 캠이 꽂고 빨리 밤낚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분위기가 바람은 불고 있지만 뭐 붕어들이 큰 대형 붕어들이 라이징도 하고 있고, 지금 부들이랑 갈대를 막 치고 다니고 있거든요. 일단 기대감이 많이 되는 날이에요. 기대감이 많이 되는 날인데 뭐 붕어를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케미 꽂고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6시고요. 어제 낮에 들어서 지금까지 낚시 진행을 했는데, 초저녁에 이 9번대 그냥 차고 나가는 거, 카메라 조종하느냐고 차고 나가는 걸 못 봐가지고 터져버렸죠. 붕어 붕 떠가지고 제가 봐도 최소한 허리급 이상은 돼 보였거든요. 그거 한 수 놓치고요. 그리고 새벽에 잠깐 너무 추워서 지금 밑에 보면 난로거든요. 난로 피운다고 요거 딴짓 하는 그 사이에 또 똑같은데 9번대가 찌가 갑자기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8번대도 찌가 순차적으로 사라지더라고요. 이게 한 마리가 끌고 간 건지, 근데 이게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그래서 난로 피고 이를 딱 보니까 찌가 둥둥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랜딩을 했는데 힘을 무지 쓰다가 딱 원줄이 터져 나갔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옆에 것도 터져 걸었는데 그 9번 때는 그냥 들자마자 그냥 터져 나갔고요. 와, 이게 뭐 그렇게 터져 나가는 게 되게 드물거든요. 뭐 원줄이 요번에 지금 낚싯대를 바꾸면서 제가 지금 다 원줄을 새로 맨 건데 둘 다 원줄이 터져 나갔습니다. <laughs> 와, 얼굴을 못 봤으니, 붕어다, 잉어다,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야, 제대로 탈탈 털렸습니다. 제대로 탈탈 털렸어, 지금. <laughs> 잠깐 계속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입질이 없다가, 잠깐 카메라 만진다든가, 이 난로를 핀데 그 사이에 딱 입질이 오네요. 아, 걸었어! 야! 아씨! 와! <laughs> 지금 멘트 한 사이에 지금 <laughs> 슥 끌고 가는데 이것도, 와. 오늘 대박이네요. 또 터져 나갔습니다. 아, 나 지금 어떡하냐. 이거, 와, 돌겠네, 진짜. 오늘 모월지에서 제대로 탈탈 털립니다. 아, 진짜 짜증난다, 짜증나, 진짜. 와. 이게 역대급인데요. 지금 계속 입질은 와요. 지금 이것도 지금 올리는 입질이 아니고요. 그냥 살며시 그냥 갈대밭으로 끌고 들어가네요. 와, 어떻게 그렇게 끌고 들어가냐? 야, 씨. 여기다 뒀는데 쓱 끌고 들어가. <laughs> 아, 참마. 어이없네, 어이없어. 일단 입질은 받았으니까요. 모월지에서 입질 받기 힘들잖아요. 입질을 받았으니까 만약에 뭐라도 잡을 때까지 최선을 한번 더 낚시해 보겠습니다. 못 잡으면 1박 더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2시고요. 어제 이맘때쯤 들어서 지금 하루 낚시를 했는데, 평상시 같았으면 아침에 철수를 했을 거예요. 아침에 철수를 했을 건데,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세 번의 결정적인 입질을 받았는데 세 번 다 딴짓을 할 때 입질이 <laughs> 왔습니다. 와, 그래서 제일 아쉬운 거는 첫 번째, 이 대가 이렇게, 이 받침틀이 엄청 단단하거든요. 단단한데 이거를 중간에 다른 데를 감았으면 그건 100% 잡았을 거예요. 100% 잡았었는데 감지도 않고 다이렉트로 이렇게 째가지고 이게 낚싯대가 완전 확 휘어버렸는데, 그 놓친 게 너무 아쉬워서 지금 철수를 못하고 있습니다. 밤에 새벽에 들어온 것도 두 대를 막 감고 했는데 그건 터져버려 가지고, 그거는 그 정도 터질 정도면 붕어는 아닌 것 같고 잉어일 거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해요. 얼굴은 못 봤는데 제가 웬만하면 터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터진 거 보니까 붕어가 아니고 대형 붕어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확인이 안 돼서 모르겠고, 아침에 받은 이 입질 멘트 도중에 또 끌고 가는 거. <laughs> 아, 어떻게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을 이게 <laughs> 기회가 왔었는데 잡지를 못하네요. 어쨌든 지금 너무 아쉬워서 지금 철수를 못하고 있는데, 일단은 최대한 오늘 저녁 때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해보고요. 안되면 철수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아, 모월지 지금 거의 3년 만에 들어왔는데 텃세를 부립니다. 텃세를 부려. 어쨌든 최선을 다해 한번 낚시 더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낚시 진행하고 있는데요. 왼쪽 주사님이 메다급 잉어를 걸었답니다. 메다급은 아니겠고요. 그냥 가면서 엄청 큰 잉어를 잡았나봐요. 그래서 뜰채가 없다 그래서 지금 뜰채 지원 사격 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도착했는데요. 낚싯대를 지금 다 감았네요. 지금.
거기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한번 줘보세요.
이쪽으로 오지도 않아.
와, 이게 뭐야?
이거 드러낼 수 있을까?
아, 예. 와. <laughs> 야, 이거 좀 심했다. 이거 이제
안 와, 안 와. 이건
안 오나요? 예, 그럼 버티기만 계셔야 돼요. 저거 힘 빠질 때까지.
낚싯대 1.6.
1.6칸이라고요? <laughs> 야, 이게 뭐냐. 최소한 못해도 이거 7, 80은 넘어갈 것 같고요. 야, 와.
안 와, 안 와. 이쪽으로 안 와.
보시나요? 지금 뜰채가 애기처럼 보입니다. 지금 제에 비하면. 너무 힘쓰지는 마세요. 네. 네. 아, 잠깐만요. 이거 거의 다 와간다. 조금만 버티면 되겠다. 조금만. 야, 그만 힘써라. 와, 또 도망가네요.
아, 여기까지 못 올 것 같은데.
아, 가만 놔둬야 됩니다. 아, 한 번 더 숨 한 번 더 먹이고. 야, 오, 발이 힘들겠다. <laughs> 야, 그만 도망가.
오, 야,
야, 야, 야, 거기까지 가면, 거기까지 가면 안 된다.
야, 야, 안 돼, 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야.
이쪽으로 걸고, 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 저 다 휘감다, 휘감다, 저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야, 그쪽으로 안 돼, 그쪽으로 안 돼, 그쪽으로 안 돼.
야, 이 어디로 갔어?
야, 그쪽으로 안 된다.
아,
아, 그쪽으로 안 된다. 그쪽으로 안 돼. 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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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안 돼.
다 감다, 저거. 큰일 났다, 저거.
야, 야, 야. 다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씨, 저, 몇 개를 감는 거야, 저게.
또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일로 들어갈게요. 여긴 물인데? 잠깐, 잠깐, 잠깐. 낚싯대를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낚싯대 다. 낚싯대 뒤로 뺄게요.
예.
큰일 나요, 이거. 낚싯대를 뒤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다 부러질 것 같고. 일단 낚싯대 뒤로 뺐고요. 안 그러면 낚싯대가 다 부러져요. 더 빼야 되겠다. 이제 마음이 급해졌습니다. 지금. 네, 낚싯대가 지금 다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자, 이제 한 번에 떼야 돼, 한 번에.
오이씨, 낚싯대까지 끌고 와버려. 이거 지금 다 꼬여가지고. 제 도망은 못 갈 거예요. 이것까지 같이 다 엉켰어요, 지금.
됐다, 됐다.
네, 잠깐만요.
빼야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빼야 될 것 같아. 들어갈까, 거기?
네, 대가리 만들면 됩니다. 야, 아이씨, 낚싯대 끌고 가겠는데, 이 꼬라지가. 와, 이씨, 낚싯대가. 저 같이 들을게요. 이거 같이 들어도 될까요?
예.
괜히 또 부러질까봐.
아니, 부러지는 건 상관 말고 일단은 드러냅시다.
일단 같이, 네, 같이 낚싯대를 당겨갖고, 잠깐만요. 제가 이 낚싯대를 좀 접어야 될 것 같아요. 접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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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다, 힘쓰다, 힘쓰다. 같이 두 대로 당기겠습니다. 두 대로 당겨야지.
핸드폰 조심하세요.
네, 네, 접고. 지금 한 손에는 카메라 들고 한 손에는 지금 <laughs> 낚싯대 들고 지금 아주 그냥 됐습니다. 같이 이제 같이 살살 이제 힘써 볼게요. 지금 저도 지금 낚싯대를 지금 같이 지금 잡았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버텨야지. 안 그러면, 왔다.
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와, 와, 이건 메다급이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요거 같이 잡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하지, 이거?
네, 같이 요거만 잡아주세요. 그만, 두 개, 두 개, 예, 낚싯대 두 대. 잠시만요. 자,
아, 그래갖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오우씨.
<laughs>
야, 씨. 와, 이거 진짜 메다급인데, 이거?
자, 한 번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됐어! 됐어! 야, 이씨. 야! 와!
일단 밖으로.
일단 뒤, 후퇴, 후퇴, 후퇴.
일단, 후지, 후지, 후지,
진짜, 와.
후지,
와, 일단.
후지.
와.
후지 조심하세요. <laughs>
뜰채 작살나겠네요, 이거. 잠깐만요. 일단은, 우와. 어떻게, 왜 안 나와? 무거워서 안 나옵니다, 무거워서. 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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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게 뭐, 우와, 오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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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괴물이네, 괴물. 우와. <laughs> 우와. 와. 야, 씨, 이거 진짜 엄청 큰데요? 조사님.
아우, 힘들어.
<laughs>
아우, 손목 아파.
야, 일단은 이거 뭐 계측을, 와, 이거 어마무시하네요. 일단은 카메라 끄고 세팅 좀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지금 계측 결과 85가 나옵니다. 85. 아, 85가 나오고 <laughs> 엄청난, 와, 대구리가 나왔습니다. 엄청난 대구리. 야, 이거를 건지네요. 야, 모월지에서 85 대형 잉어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laughs> 이거 방생 바로 가야 되겠는데요.
예.
아, 이건 뭐 든 것도 뭐 무거워 보이는데요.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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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85 대형 대구리입니다. 와, <laughs> 무거워서 들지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보내십시오.
보내겠습니다. 나한테 오지 마, 이제.
이야, 요왕님 잘 가십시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새벽에 갑자기 예고 없던 비가 내려가지고 차에 지금 한두 시간 피해 있었어요. <laughs> 피해 있는 사이에 피해 있으니까 또 지금 집 보시면 원주 터져 나갔고요. 옆에 지금 말아다 놨거든요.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 저기 고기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와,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으면 입질이 없는데 어떻게 자리만 비우면 이렇게 될까요? 지금 이거 지금, 와, 꽃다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한번 건져 볼게요. 어떻게 된 건지. 얘는 이제 터져 나갔고요. 터져 나갔고, 이거. 예, 얘는 그대로 있습니다. <laughs> 얘는 그대로 있고요. 미치겠다. 아, 지금 세 번 터트려 먹네, 이제. 미쳐버리겠네. 자리만 비우면 터지네요, 그냥. 아, 그럼 요거는, 아, 얘도 달려있네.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가 넘어가고 있고요. 제가 원래 이방 낚시를 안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방 낚시를 하게 됐습니다. 첫날 그 붕어한테 제대로 낚였죠. 낚싯대 치고 들어가서 라이징한 그거 보고 나서, 아, 철수를 못 하겠더라고요, 철수를. 그래서 뭐 밤새 낚시를 했는데 밤에도 한번 뭐 사악한 붕어한테, 대형 붕어인지 잉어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구경도 못하고 원줄 터져나가고, 그래서 하룻밤 낚시를 더 했는데, 하룻밤 낚시를 더 하고 그 밤이 됐는데 좌측에서 조사님이 급한 소리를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시래님, 시래님, 야밤에 왜 저를 누가 부를까 해서 한번 가봤더니만 진짜 초대형, 그렇게 제가 뭐 사진으로 봤지만 그렇게 큰 사이즈의, 사이즈도 사이즈만 빵도 어마무시한 그 초대형 잉어랑 싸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둘이서 <laughs> 열심히 해갖고 어떻게 건져냈고요. 건져냈는데 그러고 있다가 새벽 한 두세 시쯤 비가 내리더라고요. 비가 많이 내려서 지금 여기 석축이라 제가 파라솔도 못 폈거든요. 그래서 일단 차에서 잠깐 피신한 사이에 한 30분에서 1시간 피신하다 들어왔어요. 그랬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요 3번 때 똑같이 원줄 아예 그냥 터트려 먹었습니다. <laughs> 그것도 내심 그 잉어가 아닐까 싶어요. 붕어가 그렇게 원줄을 터트리지는 않거든요. 그것도 잉어 같고요. 그리고 이 우측 조사님 아침에 11대 감고 또 80cm 잉어가 또 올라왔습니다. 아무리 봐도 첫날은 붕어가 들어왔던 게 맞고요. 어저께 밤에는 잉어가 들어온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어쨌든 너무 아쉬워서 지금 계속 철수를 못하고 있는데, 일단 날씨가 너무 흐려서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겠습니다. 또 아쉬움만 남고 철수를 하네요. 아쉽다.